안녕하세요, 쫑토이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구매한 해리포터 제품들 이것저것 리뷰를 해볼게요. 완전 최근에 구매한 제품도 있고 구매한 지 조금 지난 제품들도 있는데 뭔가 하나씩 영상을 올리는 것보다 이렇게 한 번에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리뷰할 아이들을 모아왔습니다. 먼저 이 트리위저드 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트리위저드 컵은 유니버설 스튜디오 제품이고 저는 제리샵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최근에 보바통 레고를 선물 받아서 장식장 한 칸에 불의 잔 제품들을 모아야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리샵에서 이 트리위저드 컵도 구매하고 파우치에 미니 드래곤들이 들어있는 이 제품도 같이 구매를 했어요. 말이 나온 김에 이 드래곤들도 조금 이따가 같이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이 트리위저드 컵은 원래 안에 아무것도 안 들었는데요. 제가 안에다가 와이어 조명을 넣어뒀어요. 이 컵 자체가 light up 기능이 있긴 한데 이렇게 아랫부분만 불빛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위에다가 똑같은 파란색 조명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조금 더 환하게 만들었습니다. 지금 밝아서 푸른빛이 잘 안 보이는데 불을 끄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카메라로 보면은 색감이 조금 더 밝게 나오는데 실제로 보면 진한 파란색이어서 굉장히 예쁩니다. 해리포터 존에 이거 하나 딱 놓으면 분위기도 굉장히 좋고 이게 존재감도 커서 매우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로 이 미니 드래곤 피규어들을 보여드릴게요. 처음 단체샷에는 빠졌지만 트리위저드 컵을 리뷰한 김에 이 친구들도 같이 리뷰해볼게요. 이 제품도 유니버설 스튜디오 제품이고 저는 이것도 제리샵에서 구매를 했어요. 해리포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파우치 안에 작은 용들, 이걸 보자마자 생각나시는 게 있으실 텐데 바로 불의 잔에서 트리위저드 첫 번째 시합, 첫 번째 경기 때 선수들이 이렇게 파우치에서 랜덤으로 용을 한 마리 골라가지고 경기를 치르는 그 모습이 생각나실 거예요. 저도 이 파우치에서 랜덤으로 한 마리씩 뽑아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 친구는 빅터 크룸이 뽑았던 차이니즈 파이어볼이라는 용이에요. 이게 크기가 작은데도 도색이 굉장히 잘 돼서 마음에 듭니다.
짠! 이 용은 세드릭이 뽑았던 스웨디시 쇼트스나우트라고 합니다. 짠! 이 초록 드래곤은 플레르 델라쿠르가 뽑았던 웰시 그린이래요. 그래도 앞에 봤던 두 친구보다는 좀 귀엽게 생긴 것 같아요. 이빨이 조금 무시무시하긴 한데 그래도 뭔가 날개에 이렇게 점박이도 있고 조금 귀여운 용이에요. 그럼 마지막 용은 어떤 용인지 알겠네요. 바로 헝가리안 혼테일입니다. 해리가 선택권 없이 마지막에 남은 용을 뽑았는데 바로 그 무시무시한 헝가리안 혼테일이에요. 이 헝가리안 혼테일만 이렇게 날개에 구멍이 뚫린 이런 디테일이 있네요. 이렇게 4마리 용과 파우치가 들어있는 세트인데 디테일도 좋고 굉장히 귀엽지 않나요? 불의 잔 존에 놓으면 찰떡인데 요거를 파우치 안에 넣어서 보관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러면 잘 안 보이니까 파우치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파우치를 이렇게 펼쳐가지고 요 위에 그냥 이렇게 얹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그냥 불의 잔 존에다가 얹어놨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친구는 역시 저기 있는 불의 잔 여기에 놓으려고 산 커다란 헝가리안 혼테일이에요. 요건 맥팔레인에서 출시한 제품이고 저는 아마존에서 직구를 했습니다. 바로 뜯어볼게요. 짠! 벌써부터 뭔가 좀 무시무시하게 생긴 느낌이 나네요.
이건 뭘까요? 용 세워놓을 때 쓰는 건가? 여기에 황금알이 있는 이 바닥, 이 받침대가 들어있고요. 아니, 이거 황금알에 나름 그 문양이 들어가 있어요. 원래 황금알에 이렇게 이렇게 그림 그려져 있는 거 아시죠? 그렇게까지 자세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 그림이 들어가 있습니다. 짠! 이렇게 분리를 시켜줬습니다. 오, 이거 날개가 움직이네요. 이렇게 날개가 움직이는 제품이었어요. 몰랐는데. 오, 이렇게 각도도 꺾을 수 있네요. 각도를 이렇게 꺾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게 보니까 이 발도 이렇게 꺾어집니다. 이게 다리도 이렇게 움직이네요. 완전 무슨 구체관절 인형? 그런 것 같아요. 꼬리도? 진짜 꼬리도 움직입니다. 어우, 진짜 무섭게 생겼다. 이게 보니까 구멍이 이렇게 3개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자세히 보시면 양쪽 끝에 있는 구멍에는 발바닥 모양이 이렇게 발바닥 모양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발바닥을 여기에 꽂아서 전시를 하시거나 아니면 막대기에 이렇게 해서 공중에 전시를 하시거나 이렇게 둘 중에 골라서 하시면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하늘을 나는 것처럼 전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님부스 2000 디오라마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꽤 오래전에 제리샵에서 선예약을 받으셔가지고 예약했던 제품이고요. 중국에서 나온 거고 한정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뒤에 보시면 저는 200개 중에 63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처음에는 다 따로 들어있어가지고 이렇게 이거랑 이것도 이렇게 분리되어서 들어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 퀴디치 이거를 꽂고 그 다음은 님부스 2000. 님부스 2000은 여기 끝에 부분이랑 액자 모서리 부분에 자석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딱 갖다 대면 착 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시해놓는 디오라마예요. 자세히 보시면 여기는 이제 예언자 일보에 불가리아랑 아일랜드가 붙는 내용이 이렇게 나와 있고 아래쪽에는 이제 님부스 2000 약간 명패처럼 뭔가 멋있게 이렇게 딱 나와 있고 퀴디치 할 때 사용하는 커플 공도 여기 있고요. 뭔가 이렇게 퀴디치 관련 내용들을 스크랩 해놓은 것처럼 이렇게 꾸며놨네요.
이거 아마 레진인 것 같은데 묵직하고 실물이 진짜 예쁩니다. 카메라에 잘 담기는지 모르겠는데 엄청 예뻐요. 영롱하고 가격대가 조금 있었지만 그래도 이 제품도 정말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두 가지의 펠릭스 펠릭시스를 보여드릴게요. 오른쪽 제품은 노블 컬렉션 제품이고 왼쪽 제품은 유니버설 스튜디오 제품이에요. 근데 이 제품은 오프라인 한정? 뭔가 온라인에서는 판매하지 않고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저는 이것도 제리샵을 통해서 구매했습니다. 이 펠릭스 펠릭시스도 그렇고 아까 보여드린 트리위저드 컵도 그렇고 올랜도 유니버설 스튜디오 갔을 때 사오려고 했었는데 발견을 못했거나 아니면 이따 사야지 했다 까먹거나 그래가지고 놓친 제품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뒤늦게라도 하나씩 모으고 있습니다. 이 펠릭스 펠릭시스가 다른 이름으로 리퀴드 럭이라고도 하잖아요. 근데 이 유니버설 스튜디오 제품을 보시면 택에 Liquid Sweets라고 적혀 있어요. 이게 실제로 마셔도 되는? 마실 수 있는 그런 간식으로 나온 건데 근데 자세히 보시면 여기 이렇게 펄이 보이거든요. 이게 겉에 통에 있는 건지 아니면 안에 있는 액체에 펄이 들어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뭔가 마시고 싶게 생기진 않았어요. 그래서 그냥 저는 보관용으로 두려고요. 이 택을 펼쳐보면 안에 이렇게 영양성분 표시가 나와 있습니다. 아직 유통기한도 넉넉하네요. 근데 마시진 않을 거예요. 이 노블 컬렉션 펠릭스 펠릭시스는 제가 아마존에서 세일하길래 직구를 했고요. 이렇게 돔 안에 펠릭스 펠릭시스가 들어있는 형태인데 이게 제 것만 그런 건지 원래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뭔가 이렇게 뚜껑이 제대로 맞지 않는 느낌? 좀 이렇게 불안정한 느낌이에요. 이 제품은 가운데에 펠릭스 펠릭시스라고 이렇게 이름이 나와 있고 목걸이 형태인데요. 이게 안이 텅 비어 있어서 조금 그 점은 아쉬워요. 뭔가 들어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냥 빈통 느낌이라서 그 점은 아쉽습니다. 근데 여기가 이 코르크 마개라서 열릴 것 같거든요. 이렇게 열어서 안에 금손이신 분들은 아까 그 액체 같은 거 있잖아요. 펄 들어있는 노란 액체나 그런 거 넣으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금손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 상태로 보관을 할게요. 이렇게 목걸이 형태이고 해리포터 택이 달렸습니다. 뭔가 정가 주고 사기에는 좀 비싼 감이 있어서 세일할 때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보면 늘 세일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처음부터 가격을 낮추지.
다음은 이 리멤브럴입니다. 이 제품도 유니버설 스튜디오 제품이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사려고 했으나 까먹어서 못 사온 제품이에요. 그래서 또 이번에도 제리샵을 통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 제품은 다음에 유니버설 스튜디오 가면 사야지 했는데 지금 이게 단종된다는 얘기가 들려가지고 혹시라도 다음에 갔을 때 없을까봐 그냥 제리샵에서 구매를 했어요. 패키지 자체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 제품은 개봉하지 않고 이 미개봉 상태로 보관을 하려고 합니다. 영화 속 리멤브럴은 물건을 잃어버리면 이제 이게 빨간빛으로 나오잖아요. 근데 얘는 그냥 여기 버튼이 있고 여기 누르면 이렇게 붉게 물듭니다. 귀엽죠? 테이프가 위아래 붙어져 있어가지고 뭔가 뜯기가 아쉬워요. 그래서 이 친구는 미개봉으로 두겠습니다. 짠! 다음 제품은 홀마크 오너먼트입니다. 이거는 제리샵에서 홀마크 예약 받으실 때 예약을 안 했었는데 이제 물건을 받으러 매장에 갔다가 반해가지고 바로 구매를 했어요. 삼총사 오너먼트고요. 크기가 정말 작아요. 요만해요. 이 비교를 뭘로 해야 하나? 요만큼 작습니다. 진짜 작아요. 그래서 이 상자 안에 어떻게 3명의 오너먼트가 들어있나 궁금했거든요. 바로 보실게요. 짠! 진짜 조그마고 진짜 귀엽죠? 이렇게 작은 아이들이 저 상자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헤르미온느, 론, 해리 이렇게 삼총사가 들어있고요. 해리는 님부스 2000을 들고 있고 이마에 상처도 있는데 이게 정말 작아서 카메라에 잘 안 잡히네요. 와, 이거 진짜 잘 보여드리고 싶은데 너무 작아서 잘 보이지가 않네요. 이렇게 스캐버스가 어깨 위에 올라가 있고요. 헤르미온느는 책을 들고 있어요. 교복 치마 디테일과 저 양말과 구두가 너무 귀여운데 진짜 작아서 잘 안 보이네요. 이렇게 작은데 얼굴 도색도 완벽하게 되어 있고요. 이것도 매우 추천드립니다. 진짜 귀여워요.
짠! 해리포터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이것도 아마존에서 직구를 했고요. 제가 좋아하는 이 마루더즈 맵과 허니듀크 그림이 있어서 구매를 했어요. 그럼 이건 뜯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짠! 뜯으니까 이렇게 4개의 마스킹 테이프가 나왔고요. 각각 마스킹 테이프에 얇은 거, 두꺼운 거 이렇게 두 가지씩 들어있어가지고 이게 총 8개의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그럼 맨 위에 있던 이 마스킹 테이프 먼저 뜯어볼게요. 이 제품은 해리포터 Potions washi tape 이렇게 적혀있고요. 15mm랑 5mm짜리 테이프가 들어있대요. 두 개가 분리가 됩니다. 까칠까칠하면서 벽지 느낌? 뭔가 약간 그런 느낌이 나네요. 다음은 두 번째에 있던 마루더즈 맵 마스킹 테이프인데요. 해리포터 마루더즈 맵 washi tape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것도 15mm랑 5mm짜리 테이프가 들어있어요. 세 번째는 허니듀크 마스킹 테이프예요. 해리포터 허니듀크스 washi tape 이렇게 되어 있고 역시나 두 가지의 마스킹 테이프가 들어있습니다.
짠! 이제 마지막에 마지막인 마스킹 테이프인데 이거는 사실 어두워서 실물로 봐도 이게 무슨 그림인지 잘 안 보이거든요. 설명을 한번 보면 해리포터 Celestial washi tape 이렇게 적혀있고 15mm랑 5mm짜리 들어있다고 합니다. 뭔가 별자리, 행성 이런 느낌인가? 한번 뜯어볼게요. 저는 자주는 아니고 가끔 해리포터 다꾸를 하는데 그렇게 해리포터 다꾸를 할 때 너무 유용하게 사용할 것 같고요. 해리포터 다꾸가 아니더라도 유니버설 스튜디오 다녀온 사진들을 이렇게 벽에 장식한다거나 아니면은 그냥 일반 다이어리를 쓸 때도 너무 잘 사용할 것 같은 그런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가 최근에 구매한 해리포터 제품들을 모두 보여드렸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